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복하는 한국인, 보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넷플릭스의 2021년 12월에 파트 1이 또 2023년 3월에 파트 2가 공개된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제목은 더 글로리입니다. 이 작품은 대한민국의 복수극 드라마이며 김은숙 작가와 안길호 감독이 제작하였으며 송혜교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이 드라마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송혜교가 연기하는 문동은이라는 주인공은 고등학교 시절 잔혹한 학교 폭력의 피해자입니다. 그녀는 가난하고 보호자마저 없는 환경 속에서 학교 폭력 가해자들에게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끔찍한 고통을 당합니다. 계속해서 도움을 요청하지만 학교와 사회는 이를 외면합니다. 결국 문동은은 자퇴하고 그러한 세상에서 사라집니다. 그녀는 복수를 위해 자신의 삶 전체를 재설계하기 시작합니다. 가해자 한 명 한 명을 철저하게 조사하고 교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학교 폭력의 주범이었던 박연진이라는 인물의 딸이 다니는 초등학교의 교사로 취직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연진과 자신을 괴롭혔던 주변 인물들 곁으로 조용히 스며들어 복수의 환경을 세팅합니다. 문동은은 정의가 사라진 곳에서 오직 자신만의 방식으로 정의를 회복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스스로도 어둠에 물들어가며 복수의 끝에 정말 자유와 평화를 얻을 수 있는지 끊임없이 질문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도 복수가 좌절되려고 하면 시청자들은 안타까워하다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 복수를 하게 될 때 사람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시청자들의 반응은 복수라는 주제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권선징악이라는 우리나라 고전에서 주로 나타나는 그 주제, 의로움에 대한 인간의 반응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드라마를 통해 표현된 복수의 장면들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정의와 복수에 대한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에 대해서 다른 반응도 있었습니다. 특히 몇몇 일본 사람들의 반응을 보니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통 기대하는 반응과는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 시청자들의 몇몇의 비판적 반응을 보니 아니, 왜 굳이 복수를 하지? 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니 일본은 전통적으로 갈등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고 화해와 인내, 체념을 미덕으로 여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동은처럼 수년간 인생을 걸고 복수하는 행동에 대해서 비정상적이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태도의 비슷한 표현을 보면 지난 일인데 왜 그토록 집착하냐? 복수한다고 달라지는 게 있냐? 같은 반응이었습니다. 또 이러한 반응은 솔직히 저에게 충격이었는데요. 자신이 약해서 당한 거잖아. 이런 반응이 있었습니다. 약해서 당했으면 그냥 조용히 받아들이고 살아야지. 그것을 복수한다고 그렇게 인생을 갈아넣냐는 이야기입니다. 괴롭힘을 당한 것에 대한 책임이 피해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본 사회에서 자주 지적되는 피해자 책임론과도 연결됩니다. 그러고 보니 일본의 영화를 보면 피해자들은 보통은 체념과 수용을 미덕으로 여기고 복수나 저항보다는 순응적인 태도를 보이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이런 반응도 있더군요. 복수는 또 다른 악이다. 복수하는 주인공도 결국 똑같은 악을 저지른 것이 아니냐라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정의보다는 평화로운 공존이나 조용한 질서를 더 중시하는 생각을 보여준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전에도 설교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무속을 따르는 자들에겐 윤리가 없다고 했습니다. 오해하지 말 것은 모든 일본인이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그것을 결정한 사람들과 그것을 따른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 의와 불의, 즉 옳고 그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반응을 보니 역시 무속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우리나라를 수탈하고 괴롭히고도 그렇게 악한 짓을 일삼았던 과거에 대해서 사죄하지 않는가 봅니다. 이들의 논리에 따르면 한국은 약하니까 당한 것일 뿐이고 이제 와서 그런 거 이야기하면 우리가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겠냐라는 궤변을 만듭니다. 우리가 아무리 악한 것을 악한 것이라고 지적해도 윤리가 없는 자들은 악한 것이 뭐야? 라는 멍청한 질문을 되뇌일 뿐이겠죠. 세계 평화를 이야기하면서 일본은 그들의 과거를 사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잊으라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은 한국을 잘못 보았습니다. 일부 소위 우리가 말하는 친일파나 매국노의 후손들, 사대주의자들이 아닌 한은 한국 사람들은 보복하는 사람들입니다. 보복하는 한국인, 나쁜 사람들 같아 보이죠? 한국 사람들처럼 보복하는 민족으로 유명한 민족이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랑 심리적으로 무척 가까운 나라이죠. 그 나라는 이스라엘입니다.
역사적인 분석이나 현재의 상황 등을 살펴보는 것은 다음 기회에 하기로 하고요. 이 이야기에 포커스를 맞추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보복하는 것은 한국 사람들에게는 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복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이 처한 환경, 그들의 신분, 그들의 재산, 어떠한 곳에도 앞서는 것이 그것이 옳은 것이냐 아니냐입니다. 이것은 율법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배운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익이 되든지 그들에게 그것이 유리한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것이냐 불의한 것이냐를 생각합니다. 악한 것에 대해서 악하다고 하며 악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보복해 왔습니다. 이러한 정신은 이후에 나라를 잃어버렸어도 그들의 의에 대한 인식으로 다시 나라를 일으켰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그들은 악을 소멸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을 참혹하게 학살했던 독일인이 아니라 나치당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협력했던 사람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들에게 보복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악행을 저질렀던 집단에 대해서 지금도 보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선과 악을 분명하게 인식하며 악에 대해서 과거에도 지금도 또한 미래에도 응징하는 것입니다. 언어를 공부하다 흥미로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히브리어의 아버지는 아바거든요. 한국말에도 아바 아바 이러다 뭐 아비 아바 뭐 네 아범 뭐 이러죠. 아버지 같은 말입니다. 또 어머니는 히브리어는 엠이거든요. 엠. 한국말의 어머니 사투리는 애미. 그 비슷하죠. 이런 말은 뭐 비슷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굉장히 특이하게 그 많은 수많은 것들이 비슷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좀 신기했던 게 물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히브리어의 물은 마임이거든요. 마임. 마임인데 히브리어 알파벳에 멤이 있어요. 멤, 멤, 멤하고 물. 이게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어요. 히브리어를 공부하면서 한국어 유사한 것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놀랐습니다. 이러한 것은 뭐 논리적인 비약이라고 사람들이 비판할 수도 있겠지만 특히 언어를 하는 사람들은 이게 우연에 의해서 결정된 것이라서 비슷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추적하는 것은 의미 없다고 단정하지만 그래도 저는 굉장히 이상했던 게 왜 한국 사람들이 쓰는 말과 유대인들이 쓰던 말이 비슷한 게 많을까 하는 상당히 저는 흥미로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넘어서 심리적으로도 정말 비슷해요. 일단 보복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일부 재산이나 자신의 사욕을 체험해 넘어간 나쁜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한국 사람들은 나쁜 사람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유대인도 이와 같이 나쁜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힘이 있든 없든, 돈이 있든 없든, 지위가 높든 낮든 우리는 이것을 옳으냐 그르냐에 따라서 행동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스라엘이 설립된 같은 해에 독립한 나라입니다. 이득이 되는 것을 따졌다면, 편한 것을 따졌다면, 그것을 따랐다면 이런 나라를 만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외세의 침입이 있을 때면 왕이나 귀족들은 도망가고 비굴하게 굴기도 했지만 백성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일본의 나라가 넘어갔어도 백성들은 일본에 저항했습니다. 그것은 의를 아는 민족이었기에 악한 것, 옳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맞서 싸우기 위해서 의병을 일으켰습니다. 의로운 일을 위해서 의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의로운 뜻을 위해서 심지어는 목숨도 내어놓으신 고귀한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유대인들처럼 보복하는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 보복하는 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보복이 나쁜 것이라고 합니다. 적어도 제가 초, 중, 고등학교를 다닐 때는 보복은 나쁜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대학교에서도 그랬습니다. 교회에서도 이렇게 가르치더군요. 이것은 정말로 그럴듯합니다. 교회에서 가르치는 논리 중 하나를 살펴봅시다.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분이시다라고 가르칩니다. 실제로 구약에서 하나님의 보복은 죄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봅시다. 나훔 1장 2절에 여호와는 투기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논리를 그런데 살짝 바꿉니다. 그 보복 그 자체가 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이 누구의 손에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으로 넘어가서 예수님은 보복하지 않음을 가르치셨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 39절을 인용하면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 믿는 자들은 바로 용서의 단계로 들어갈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인간에게 복수를 금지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개인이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라고 가르친다고 말합니다. 이는 인간의 정의가 종종 왜곡되기 쉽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논리로 가면 자신에게 해를 입힌 자에게 보복하는 것은 악이라는 결론으로 향하게 합니다. 특히 사적 제재는 즉 정당한 사법 절차를 거치지 않고 개인이나 집단에 의해 결정되고 집행되는 모든 형태의 폭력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금하는 논리를 만듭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살펴볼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지만 또한 보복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언급하는 것은 마치 사랑과 보복은 함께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다는 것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나훔의 말씀과 함께 신명기 32장 35절의 말씀도 봅시다. 그들이 실족할 때에 나의 보응이 속히 임하리니 그들의 환난의 날이 가까우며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분명하게 성경은 하나님을 보복하시는 분으로 표현합니다. 시편 58편 10절도 봅시다. 의인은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여 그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심지어는 보복을 허락하는 것 같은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보복을 수행하는 것은 인간입니다. 악한 자들이 두 다리 뻗고 평안히 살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보복이 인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은 하나님의 법을 수행하는 인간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또 시편 41편 10절을 봅시다. 그러오나 주 여호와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일으키사 나로 저희에게 보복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보복할 수 있게 힘을 달라고 합니다. 이사야 59장 18절을 보아도 그들의 행한 대로 갚으시되 그 대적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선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이 보복은 하나님께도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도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은 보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이 보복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보복. 일단 우리에게 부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특히 잘못된 교육과 잘못된 신학, 잘못된 설교, 잘못된 사상으로 인해서 보복을 나쁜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의도되는 경향이 강하기에 이 보복에 대해서 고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왜 하나님은 보복하시는가입니다.
보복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거룩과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공의로우신 분이기에 하나님은 죄에 대해 반드시 심판하시고 불의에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바로 이것이 보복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보복은 거룩하지 않음과 공의롭지 못함에 대한 회복의 의지이며 작용입니다. 이에 이것은 인간의 것과도 연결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와 악을 영원히 무시하거나 묵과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선한 분이 아닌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보복은 하나님이 선한 분이기에 죄와 악을 반드시 응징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핵심 중 핵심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보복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보복과 사랑이 만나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죽음으로 갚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어떻게 보면 십자가는 하나님의 보복과 진노가 임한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상이 인간이었다면, 다시 말해 그 대상이 죄인들이었다면 보복으로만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보복의 대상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잠깐 여기서 마태복음 5장에 원수에 대한 사랑을 언급하면 바로 이것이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고 한 산상수훈의 미스테리에 대한 열쇠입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악한 자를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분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보복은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악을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공의는 십자가 사건이며 십자가는 하나님의 보복을 자기 자신에게 부은 사건입니다. 그리하여 죄인이 보복 대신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악에 대한 보복이 있어야 합니다. 그 보복이 있어야 그 다음에 용서가 있으며 화해가 있는 것입니다. 이에 보복하시는 하나님은 복수의 신이 아니라 거룩한 사랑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그 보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며 이제 우리는 보복이 아니라 화해와 용서의 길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한국인들은 보복합니다. 그래서 이 한국인들은 강대국 사이에서도 계속해서 한국인으로 남았습니다. 지금 당장 따뜻한 밥을 먹게 해주는 것, 지금 당장 편안한 삶을 살게 해주는 것보다 한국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것이 옳은가였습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보복을 하고 심지어는 독립까지 이루어낸 민족입니다. 잘못된 통치자에 대해서는 그래도 굶주리지 않게 했는데, 그래도 우리나라를 부하게 만들었는데, 그래도 잘한 것이 있는데를 넘어 그들이 옳았는가를 따졌고 그들이 불의했다면 저항한 것이 한국인이었습니다. 한국이 기독교가 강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나라에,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가까이 있는 것은 크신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기에 보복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의로우신 하나님을 믿기에 보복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사야 55장 7절 말씀과 같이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라고 말씀한 것 같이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회개하는 자, 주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널리 용서하십니다. 보복하는 이유가 불의하기 때문이었다면 불의를 떠나 의로 돌아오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의 의를 근거로 용서하십니다. 스스로 자랑하는 것 같지만 한국인들은 그렇습니다. 한국인들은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악을 미워하는 사람들이기에 불의를 버리고 돌아오는 자를 용서하는 민족입니다. 이렇게 보니 참 한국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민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실 보복에 대해서 다뤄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악한 것에 대해서 즉각적인 보복이 이루어져야 하는지, 개인적으로 보복하는 것은 괜찮은 것인지 등등 우리가 실제 삶에서 마주한 질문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차차 다뤄가기로 하고 여기서 우리는 지금까지 논의된 것을 정리합시다. 유대인들이 지금도 위대하게 남아있는 것은 그들은 보복하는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들에 대해서 보복하지 않으면 그 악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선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보존에도 문제가 있었을 것입니다. 보복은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다행히도 대한민국 국민들 역시 보복하는 민족입니다. 이 나라의 역사는 보복의 역사였고 나 자신의 안위나 나 자신의 이득을 얻기 위해서 악으로 향했던 자들이 없지는 않았지만 많은 한국인들은 악에 대해서 저항하며 악에 대해서 보복함으로 의를 지켜왔습니다.
지금은 교육이나 사상, 문화 등으로 이 보복의 가치를 폄훼하며 의로움을 추구하지 않는 상태로 이끌려는 시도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국노들이 그렇게 자꾸 유도합니다. 심지어는 기독교에서도 말씀을 왜곡함으로 우리가 사랑해야지, 보복하지 말아야 한다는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반드시 악은 보복하십니다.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함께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여기에 더욱더 보복이 강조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은 그렇게까지라도 죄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심은 악은 절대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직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붙드는 자들만이 누구든지 그 은총을 맛볼 것이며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것입니다. 악에 대한 보복은 의로운 자들에게는 당연한 것입니다. 공의와 사랑이 있는 자들에게는 보복은 악에 대한 저항입니다. 우리 안에 거룩한 분노를 품기를 바랍니다. 그 분노를 통해 회개하며 주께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회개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축복이, 주님의 은총이 항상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17장 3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민족이, 대한민국이 의를 추구하는 민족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며 또한 우리가 불의한 것들을 참지 않고 거기에 대해서 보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충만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206장 부르면서 준비하신 헌금 하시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거룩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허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나 몸을 주셨고 세상 근심으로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큰 세상의 그늘 어서 깰지어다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목사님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1조 지상 감사헌금 최영기 감수 감수 박영희 감수 재영훈 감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6월의 첫 주 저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린 예물, 드린 손길에 우리 하나님 은혜를 입혀주시고 영간에 강건케 하시며 아버지 윤택하게 하시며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우리는 예수 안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진다고 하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붙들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목양교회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귀한 예수 믿는 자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 나라 확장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잘 되는 그런 예수 잘 믿는 전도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쓰임받는 예물 되도록 주님 은혜 입혀 주옵소서. 이 나라 민족의 하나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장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오늘 예배드린 목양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와 하늘 일 위에, 온 천하에 예수 이름으로 예배드린 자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하늘 일 위에, 앞으로 전도받아서 구원받을 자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하늘 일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